자, 얘들아, 십구 번 개념 얘들아, 이게 그 볼록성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. 볼록성에 대해서. 너희가 얘들아, P점부터 Q점까지 감소는 하지? 감소는 하는데 어떻게 감소하니 얘들아? 아래로 볼록하게 감소하게 되는 거 맞아. 감소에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 얘들아. 감소하는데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감소하는, 일정하게 감소하는, 이런 식으로 감소하는 몇 가지가 있더라 얘들아? 세 가지가 이렇게 있더라 라는 거. 알았니 무슨 말인지. 그래서 어, 얘를 좀 물어보는 건데, 자, 일단은 봐보자. Large F 다시가 small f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. Large F 다시가. 그럼 잘 봐봐. 얘는 large F에 뭐가 되는 거야? Large F의 도함수지. 근데 이 도함수가 A부터 B 사이에서 양수지. X축 위에 떠 있으니까 양수지. 양수니까 large 에프에스는 뭐 하겠니? 증가하겠지? 맞는 말이야. 증가하니까 맞는 말. 이거 괜찮아 얘들아? Large F의 도함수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거잖아. 도함수가 양수니까 large F 뭐 할 것이다? 증가할 것이다. 이렇게 풀어주는 것이고. 자, 니은을 봐보게 되면 너희가 지금 평균 변화율이지 얘들아. 평균 변화율. 얘들아, 이거의 평균 변화율은 아니잖아. 지금 요 피큐의 기울기는 이거 아니니 얘들아? 에프비에서 뭘 빼야 돼? 에프에이를 빼고 이게 피큐의 기울기니까 얘는 아니지. 꺼져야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거를 다 기하학적으로 뭐 의미하는 과정 우리가 볼 건 아니고. 아니 얘가 피큐 기울기인데 얘가 뭔 개소리야. 꺼져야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되는 거고. 디귿이 되게 중요해. 니네 디귿을 기하학적으로 너희가 해석을 할 때 잘 봐봐 얘들아. 디귿을 조금 줄여서 봐봐. 니네 요 부분은 F에서 Y는 B, Y는 B라는 게 이거지 얘들아. 요 빨간색 직선이 뭐가 되니? Y는 B지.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얘를 기하학적으로 해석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계산해 줘야 되냐 하면, 아, Y는 에프비라는 게 이거지. Y는 에프비라는 게 이렇게 요거지. 요게 Y는 에프비라는 함수예요. Y는 에프비라는 함수인데 F에서 얘를 뺐는데 위에 거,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서 적분한 거 아니니? A부터 B까지. 그럼 너희는 아, 얘는 여기를 의미하는구나. 요 괜찮아 얘들아. 이만큼이 의미하는 게 빨간색 빗금인 거 알겠어 얘들아? 지금 이게 빨간색 빗금인 거 괜찮겠니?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봐보자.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를 뺐다는 거. 야, 여기가 에프에이인데 이만큼이 에프비 아니니? 그러니까 너희가 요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? 에프에이에서 뭐 뺀 거야? 에프비를 뺀 거야. 이 길이가 얘들아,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가 비 마이너스 에이 아니요? 거기다 앞에 모두 곱해져 있어. 이분의도 곱해져 있지. 삼각형의 넓이. 삼각형의 넓이가 빗금보다는 얘들아 어때? 크지? 왜? 이 그래프가 뭐 하니까? 아래로 볼록이니까.
알았어, 얘들아. 아래로 볼록이니까. 그래서 너희가 이제, 아, 그냥, 그러니까 기하학적으로 너희가 디귿이 이제 맞다는 건 분명히 알 거고, 그치? 아래로 볼록이니까 맞겠구나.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, 우리는 아예 이번 시간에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그냥 그 수식까지 배워버릴 거야. 위로 볼록, 아래로 볼록 수식까지. 잘 봐, 별거 아니야. 얘네 그래프 하나 딱 그려놓고서, 이렇게 얘들아 그래프 좀 그려놓고, 좀 큼지막하게 그릴게. 얘들아. 너 두 개를 그릴게. X, Y축도 하나 그려놓고, 여기다가도 얘들아 X축이랑 Y축 하나 딱 그려놓고, 증가든 감소든 똑같거든, 표현 자체는. 그럼 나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. 여기는 뭐 여기 임의의 점이 있어서 내가 이런 식의 함수를 그려볼게. 이건 아래로 볼록이야, 위로 볼록이야? 아래로 볼록이야. 분명히 아래로 볼록이야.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똑같이 증가하는데 내가 함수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위로 볼록이 되는 거 맞아. 아래로 볼록, 위로 볼록. 자, 아, 눈깔이 있으니까 보면 알겠지, 그치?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알겠는데 이걸 수식으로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할 거냐면 잘 봐. 뭐 수식으로 파악하는 걸 잘 봐주세요. 어, 점선에서 어, 내가 임의의 여기, 여기 어딘가 A점을 잡을게. 여기가 A고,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를 내가 B라고 잡을게. X값을 잡는다는 거야. 그래서 너희가 뭐 이렇게 뭐 내가 점선 표시는 먼저 해두고 할게. 점선 표시는 이렇게. 그럼 여기도 어딘가가 A라는 함수값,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할게. A가 여기 있고 B가 얘들아 이런 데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여기에 에프에이 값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고 여기에도 얘들아 에프비 값이 존재를 할 것이고 해서 내가 써줄게. 다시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가 얘들아 에프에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비. 자, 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내가 그냥 함수값 잡은 거야. 이렇게 두 개 잡은 거야. 본인들이 그려보고 내가 지금 증명한 수식을 쓸 수 있어야 돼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A고, 그 다음에 여기가 B면, 뭐 여기가 에프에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얘들아 에프비가 있지 않겠니? 자, 각각의 엑스와이 값의 중점을 한번 찍어볼게요. 여기쯤에 이분의 뭐가 있니? A 더하기 B가 분명히 존재하지. 그 다음에 한 여기쯤에, 여기 정도쯤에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존재하지. 요 길이랑 요 길이 똑같은 거고, 요만큼 길이랑 요만큼 길이가 같은 점에 존재하게 되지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왼쪽도 너희가 여기서 한 여기쯤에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값이 존재할 것이고, 그 다음에 한 여기쯤에 얘들아 이분의 A 더하기 B가 존재를 할 것이. 여기까지 괜찮니? 자, 그럼 잘 봐라.
이렇게 내가 올려줄게, 얘들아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주면, 이렇게 올려주면, 이렇게 내가 올려주면 이런 식으로. 됐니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분의 에프에이 어, 더하기 B에서 이런 식으로 얘들아 내가 올려줄게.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. 자, 그럼 잘 봐봐요, 너희가. 얘들아, 요 점은 이분의 A 더하기 B, F에 뭐가 되는 거야? 이분의 A 더하기 B라는 점이잖아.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얘지, 얘, 얘. 자, 어때? 얘가 얘보다는 어때? 더 크다라는 것 보여? 함수값의 중점보다, 함수값의 중점보다 중점에 대한 함수값이 얘들아, 중점에 대한 함수값이 크거나 같다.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. 근데 그것까지는 뭐 너무 논술적이니까 이 정도까지만 좀 해나가봐. 자, 눈깔에 보여 안 보여? 자, 너희가 살다가 이런 표현을 보는 순간 위로 볼록인 거야. 알겠니 얘들아? 이런 표현을 보면 위로 볼록. 헷갈리잖아? 그려. 이런 표현을 보면 너희가 그리라고. 지금 이 내용 자체를. 이건 경험치야. 알았니 얘들아? 이건 알고 들어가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야. 자, 마찬가지로 너희가 자, 요 점이 뭔데? 요 점이. 아, 니네 요 점이 똑같이 이분의 A 더하기 B, 뭔데 얘들아? F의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되는 거 맞니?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너희가 보더라도 요 점은 요 점보다 어때? 더 아래에 있잖아. 그러니까 아까랑 관계식이 반대지. 함수값의 중점보다 중점에 대한 함수값이 작거나 같은 거야. 중점에 대한 함수값이 작거나 같아지는 거. 여기까지 괜찮니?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이 부분 알아두자고. 이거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거 위로 볼록 알겠니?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무슨 볼록? 아래로 볼록. 까먹으면 해봐. 까먹으면 해봐. 헷갈리면 해보라고. 헷갈리면. 알았어, 무슨 말인지. 근데 여기까지 너희가 잘 잡아주면은 이 문제 완벽하게 좀 끝날 것 같아. 알겠지? 여기까지.